자리 제공해주신 원장님, 어디 아프세요?
예, 저는 무릎이요.
무릎이 안 좋으세요?
예, 예. 아, 근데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, 그래도 움직이면 자꾸 아파.
그래도 부어있네. 많이 부어있어요.
자꾸 움직이니까.
예.
예.
자, 여기 아프세요? 여기.
거긴 안 아파요. 위에, 위에.
자, 여기.
예, 예, 거기가.
여기가 아프시죠?
예.
지금 여기 염증 있어요.
예, 맞아요.
예, 염증이 있고 자꾸 물이 차시는 것 같아.
예.
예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빵빵해요. 그래서 조금 많이 움직이시면 여기 물 차서 빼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.
물 차서 뺄 정도는, 아니,
예, 그 정도는 아니죠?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. 자, 여기 지금 누를 때 아프시죠?
예.
자, 여기 아픈가 보세요.
아파요.
여기 아프시죠?
예.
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아팠던 데 만져볼게요. 아파요?
아니요.
안 아파졌죠?
예.
그리고 여기는 이쪽은.
그거는 괜찮아요.
자, 그러면 이제 일어나서 걸어보세요. 통증 있나 없나?
이래 걸을 때는 없어요.
응.
이제 좀 많이 걸으면
이게, 그러니까 좀 걷다 보면, 이렇게 걸어보면은,
계단 올라갈 때가 제일 저기 하지, 이래 평지 걸을 때는 별로 몰라요.
그러니까 지금 이제 느껴보세요. 왼쪽 무릎이 좀 부드러워졌는지.
계단 올라가 봐야지 지금 여기서 몰라요.
한번 올라가 봐볼까요?
예, 아니.
<laughs> 응.
여기 한번 올라가 보세요. 여기 침대 여기 한번 올라가 보세요.
거기 올라가는 건 괜찮아요.
어때요?
괜찮아요.
어때요?
어때요?
불편해요?
괜찮아요.
괜찮았죠?
예.
됐어요.